간혹 우리 아이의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문제가 있거나 아이의 학교 생활이 몹시 궁금하다거나, 이렇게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초등학교에서는 일 학기와 이 학기에 모두 학부모 상담이 공식적인 학교 일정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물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일 학기 상담이 전화 상담으로 대체되거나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정기적인 상담 외에도 종종 학부모 상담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교사가 원할 때 또는 학부모님이 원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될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하고 대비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로 정리해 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 요령 다섯 가지. 첫째, 적어도 삼, 사일 전 상담 날짜와 시간을 정하자. 학부모님이 급하게 담임 선생님에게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갑자기 오늘 오후 또는 내일 만나자고 하시면 교사의 일정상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사들의 경우 학년마다 수업 끝나는 시간이 다 다릅니다. 보통 저학년 선생님들은 한 시 삼십 분이면 수업이 끝납니다. 중학년 선생님들은 두 시, 고학년 선생님들은 세 시 정도 수업이 끝납니다. 이렇게 수업이 끝났다고 해서 교사들이 한가하고 할 일이 없느냐? 물론 학교마다 다소 차이가 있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오후에 전체 교직원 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같은 학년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교육과정 및 준비물, 학급 운영 등에 대한 동학년 협의회를 진행합니다. 이 외에 교육청에서 주관하는 각종 연수가 많아서 수시로 오후에 선생님들이 출장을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강조하는 교사들끼리의 전문적 학습 공동체도 오후에 빈번하게 열립니다. 또한 아이들이 하교한 후 담당 업무와 관련되는 일을 하고 공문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수업에 대한 교재 연구와 수업 준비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담임교사 일정을 고려해서 삼, 사일 전 약속을 잡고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담 신청 전화는 학년에 상관없이 오후 세 시 이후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끔 수업 중에도 학부모님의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수업할 때는 휴대폰을 무음으로 해놓고 제 책상에 두기 때문에 전화가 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수업이 끝난 후에 부재중 전화를 확인하고 연락을 드립니다. 그런데 가끔 수업 중 아이들에게 참고 영상을 보여줄 때 학부모님으로부터 전화가 오는 것을 직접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화를 받아야 하는지 순간 고민됩니다.
무슨 급한 일이 있길래 수업 시간에 전화를 하셨지? 라고 고민되지만 아이는 수업을 잘 받고 있습니다. 물론 수업 중이니 전화를 받지 않고 나중에 쉬는 시간에 연락을 드려보면 우리 아이가 감기에 걸렸으니까 꼭 급식 후에 약을 먹도록 지도해달라. 오늘 집에 일이 있으니까 방과 후 교실에 보내지 말고 바로 집으로 보내달라는 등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들의 경우에는 수업 시간을 피해서 연락을 주시거나 다음에 이야기할 문자 메시지 등을 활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참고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수업 시간표와 쉬는 시간, 점심시간 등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알림장이나 휴대폰 문자 메시지의 활용입니다. 담임교사에게 할 이야기가 있을 때는 아이의 알림장에 포스트잇으로 메모를 써서 살짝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알림장을 꼭 선생님한테 보여드리라고 이야기를 하면 담임교사가 그것을 확인을 합니다. 담임 선생님한테 포스트잇으로 하고 싶은 말이나 의견을 전달하면 너무 성의 없어 보이는 것은 아닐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사 입장에서는 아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사전에 준비할 수 있으니까 고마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작년 운동부인 아이가 대회 출전을 앞두고 매일 새벽 훈련을 하느라고 피곤해 하니까 혹시 학교에서 졸거나 잠을 자면 꼭 이야기를 해달라는 메모를 어머니가 포스트잇에 써서 저에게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면 그걸 본 교사가 에이, 포스트잇은 너무 성의가 없잖아! 이게 뭐야! 그렇게 기분 나빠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아이가 운동부인 것은 알았지만 매번 그 아이가 어떤 대회에 나가는지 구체적인 일정을 담임교사가 다 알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어서 그 아이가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지 조금 더 챙겨보게 되고, 쉬는 시간에 요즘 새벽 훈련하느라 많이 힘들지, 조금만 더 힘을 내렴, 이렇게 격려를 해주는 긍정적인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교사와 소통할 때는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간혹 수시로 전화를 하시는 학부모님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수업 중이나 퇴근 후 통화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굳이 전화를 하지 않더라도 문자 역시 교사가 확인 후에 그에 따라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 필요할 경우에는 빠르고 간편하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셋째, 만나는 장소는 교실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실제로도 담임 선생님을 만날 경우에 학교에 찾아가서 교실에서 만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전에는 학교 밖 카페에서 만난다거나 또는 교사가 아이의 집에 가정 방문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아이가 공부하는 장소인 교실에서 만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무난한 장소입니다.
교실에서 만나게 되면 일단 이야기거리가 풍부해집니다. 교실에서 아이의 자리가 어디인지, 아이의 사물함은 어디인지를 알려드리고 사물함 정리 상태는 어떤지 <laughs> 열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정리 상태가 불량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교실 뒤편에 걸린 미술 작품 중 아이가 그린 것은 어떤 것인지 함께 보며 이야기를 나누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교사가 근무 시간에 학교를 벗어날 경우에는 사전에 교감, 교장 선생님께 나이스 업무 관리 시스템에서 외출 등의 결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사와의 상담 장소는 교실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혹시 교사를 만날 때 flex하게 스타벅스 커피라도 사가야 하는 것은 아닌지, 혹은 교사의 피로회복과 자양강장을 위해서 박카스 한 박스라도 사가야 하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빈손으로 오시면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김영란법 때문에 음료수 한 캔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예전에는 선생 김봉두라는 영화가 유행한 것처럼 가끔 촌지를 받는 교사가 있었다고 하지만 그건 라떼는 말이야 시절의 옛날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채널명을 어떻게 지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해피 이선생이 아니라 선생 이봉두도 고려했었는데 아무래도 촌지와 관련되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고 요즘 사람들은 그 영화를 잘 모르는 경우도 많을 것 같아서 결국 해피 이선생으로 정했습니다. 넷째, 교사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질문을 할지 미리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교사를 만나는지 상담 주제 혹은 질문 목록 등을 준비해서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교사에게 질문을 할 때는 구체적으로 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막연하게 요즘 우리 아이의 친구 관계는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교사도 추상적으로 아, 친구 관계가 원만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다 구체적으로 요즘 우리 아이가 집에 와서 영철 이야기를 자주 하던데 요즘 둘이 잘 지내나요? 이렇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교사가 평소 보고 느낀 바를 이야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의 학교 생활은 어떤가요? 이런 질문보다는 우리 아이가 음악을 어려워하는데 음악 시간에 수업 참여는 잘 하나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부모님들이 교사를 만나기 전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며 무슨 이야기를 할지 생각해 보시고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조금 더 밀도 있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교환하며 유익한 만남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가급적 가정과 연계되는 이야기를 나누면 좋습니다. 아이의 교육은 오로지 학교에서만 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함께 관심을 갖고 노력할 때 교육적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과 연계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집에서 책을 볼 때는 학습 만화를 항상 보는데 학교에서는 주로 어떤 책들을 보는지, 어떻게 독서 교육을 하면 좋은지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학교에서 동시에 교육적 처치를 통해 교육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교사와 학부모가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아이가 집에서는 식사 후 양치질을 잘 안 하는데 학교에서는 어떤 모습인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의 모습이다. 앞으로는 이런 이런 방향에서 서로 노력을 해보자. 이렇게 정보 교환과 가정과 연계되는 교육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학교에서만 노력하는 것보다는 훨씬 교육적인 효과가 클 것입니다. 물론 모든 상담과 주제를 이런 식으로 가정과 연계시키는 것이 현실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가정과 연계되는 주제를 통해서 함께 우리 아이의 교육적 성장을 위해서 고민하고 발전 방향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교육적 효과도 클 뿐만 아니라 이야기도 훨씬 더 잘 풀릴 것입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적어도 삼, 사일 전 상담 날짜와 시간을 정하자. 둘째, 알림장에 포스트잇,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적극 활용하자. 셋째, 만나는 장소는 교실이 가장 좋다. 넷째, 교사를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질문할지 미리 준비하자. 다섯째, 가급적 가정과 연계되는 이야기를 나누면 좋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은 일, 이 학기 학부모 상담 때 활용하셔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선생 이봉두였습니다. 안녕.